Collective Impact Funding Day에서 장애 비장애 아동 청소년 통합환경 구축을 위한 안심지대 사업 제안을 통해 최우수상을 받게 된 동래구장애인복지관 임신환입니다. 우선 저희 기관에서 제안한 사업을 최우수상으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씨씨아이 모델이 지역사회로 확산되어 기업, 지역사회, 비영리단체가 서로 협업하여 다양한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금정구 노인복지관이 제안한 자연재난에 취약한 지역 내 노인의 돌봄 체계 구축 사업이 씨씨아이의 우수상을 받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자연재난은 지금까지 많이 발생했고 앞으로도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. 자연재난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지역사회와 복지관, 복지유관기관, 사회공헌기업이 함께 대응했을 때 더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더 건강하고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씨씨아이 펀딩데이 덕분에 기업과 사회복지 현장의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좋은 자극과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. 씨씨아이 과정과 함께 하면서 한울장애인자활센터는 확실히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른 기관분들에게도 이 과정에 적극 참여하시기를 제가 강추를 드립니다. 귀한 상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상장으로 주신 판넬은 사무실 좋은 자리에 잘 모셔두겠습니다. 한울장애인자활센터 부산사회복지협의회 화이팅!